아, 오늘도 열심히 한번 일을 해볼까? 오늘 오기로 했던 사람이 누구더라? 오늘 열 시에 오기로 한 사람 바로바로 웰컴 키즈. 어! 여기 있네. 안녕. 안녕. 저기 멀리 앉은 친구들 여기 앞으로 한번 와볼까요? 여기 앞으로 와볼까요? 네. 웰컴 키즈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이곳 웰컴 캠프의 관리자 쭈예요. 이곳 웰컴 캠프에는 두 가지 규칙이 있어요. 하나는 뭘까요? 하나는 뭘까요? 몰라요. 허허, 규칙을 까먹었어요. 다시 한번 규칙을 설명해 줄게요. 이 웰컴 캠프의 규칙 첫 번째, 캠핑 활동을 할 때는 제 말을 잘 듣고 따라주셔야 돼요. 뭐라고요? 제 말을 잘 듣고 따라줘야 돼요.
듣고 따라해야 돼요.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웰컴 캠프의 규칙 두 번째는 우리 이 웰컴 캠프의 캠핑 활동이 모두 끝나고 나면 어떻게 하죠? 우리가 다 같이 정리를 해요. 네, 이 두 가지를 잘 기억하면서 오늘도 한번 같이 신나는 캠핑을 해봅시다. 오늘은, 오늘의 주제는요. 짜잔, 보이나요? 조금 더 키워봤는데 뭐라고 써있어요?
우상이란 무엇일까?
우상이란 무엇일까? 이번 주는 우상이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들어볼 건데요.
무엇일까?
오늘은 특별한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바로 이곳 웰컴 캠프의 캠핑 가이드 초코쌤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친구들 안녕. 저는 웰컴 캠프의 캠핑 가이드 초코쌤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혹시 이 캠핑장에 뭐가 있는지 본 친구 있어요? 뭐가 있을까? 어, 집게랑 요로도구랑 캠핑장을 돌아봐 본 적이 있는 친구? 아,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캠핑장 투어를 시작해볼까요? 어, 좋아요.
네!
자, 캠핑 가이드 초코쌤이랑 같이 한번 한 줄기차로 가볼게요.
자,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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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폭. 어?
어?
친구들 이게 뭔지 아는 친구? 오, 뭘까요? 나무. 오, 맞았어요. 나무예요. 자, 이 웰컴 캠핑장 구석에는 옛날부터 이런 게 있었어요. 이거는요, 자연에 있는 거를 가지고 누군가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이쁘죠? 이쁘죠? 어, 누군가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오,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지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른 데로 한번 가볼까요, 친구들? 자, 다른 데로 한 줄기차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퍽퍽 칙칙 퍽퍽 칙칙 퍽퍽.
어?
어?
저거 뭐지? 저기 한번 가볼까, 얘들아? 자, 가보자. 오, 자, 캠핑 가이드로서 돌탑이 쌓여져 있네.
오, 막 돌 무덤 같기도 하고 누군가 한 명씩 한 명씩 돌을 가져다가 쌓아놓은 것 같은데 엄청나게 거대해졌네요. 자, 이렇게 캠핑장 구석구석에는 이런 이상하게 생긴 물건들이 엄청 많아요. 왜 그러냐면요, 옛날부터 사람들이 자연적으로 돌멩이, 나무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들로 이런 모형들을 만들었기 때문이래요. 자, 캠핑장 가이드 투어 재밌었나요? 캠핑장 가이드 재밌었나요?
네.
자, 그러면은 다음 캠핑 가이드 때도 우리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해요.
네.
자, 이상으로 캠핑 가이드 조코쌤이었습니다.
우! 자, 우리 캠핑 가이드 초코쌤이 여러 가지 안내를 해줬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이건 뭘까요? 돌탑. 우리가 보기만 하고 지나갈 수 없겠죠. 자, 우리 뒤에서 그 종이컵을 한번 나눠주시겠어요? 우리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돌탑을. 네. 우리도 돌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함께 무엇을 만들었죠, 지금? 돌탑을 만들었어요. 이 돌탑은 사람들이 왜 쌓은지 아는 사람? 어, 왜 쌓았을까요? 사람들이 하는 여러 가지 행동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 돌탑을 쌓을 때는요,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아, 가두려고? 아니요. 돌멩이를 이렇게 돌을 쌓으면서 기도를 해요. 뭐 예를 들면 돈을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친구들 많이 많이 잘 사귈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돌을 올려놓으면서 건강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기도를 할 때 이 돌탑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줄 수 없어요. 자, 우리 한번 우리 열심히 쌓은 돌탑을 한번 팍 쳐볼까요? 팍! <laughs> 네. 자, 됐어요. 자, 팍 치니까 어떻게 돼요? 돌탑이? 예. 열심히 쌓았는데 와르르 무너지죠. 이렇게 돌탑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줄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이렇게 자연을 가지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고 나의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신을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우상이라고 불러요. 뭐라고 부른다고요?
우상. 자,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볼까요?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나와라. 야! 자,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누구 외에는? 나 외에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두래요, 두지 말래요? 두지 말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그 어떤 것으로도 형상도 만들지 말고 어, 이렇게 섬기지도 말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우리 하나님 어떻게 찾는다고 배웠었죠? 더듬어 찾는다고 배웠어요. 그런데 이 더듬어 찾는 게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자, 이게 뭐예요? 나무. 자, 이건 누가 만드신 거죠? 하나님이 나무를 창조하셨어요. <laughs> 창조하셨어요. 저기도 창조가 있죠. 네, 창조하신 이 나무가 오래된 거야. 나무가 오래오래 돼서 너무 커진 거예요. 이렇게 오래된 나무에 사람들이 뭔가 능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금줄을 달았어요. 이거 본 적 있는 사람? 오, 우리 어린 친구들은 그래도 좀, 좀 별로 없는데 어른들은 이걸 많이 봤어요. 여기에다가 어떻게 해요? 나무에다가 금줄을 달고, 어, 나무에다가 금줄을 달고 기도해요. 그리고, 그리고 이걸로도 모자라서 사람들은 자기의 신을 만들어요. 자, 짜잔. 이건 뭘까요? 장승. 자, 이렇게 우상의 형상들을 만들어요. 또 다른 형상을 한번 볼까요? 자, 이건 뭘까요? 돌. 자, 그런데 이 돌이 어떻게 변할까요? 자, 짜잔. 이건 뭐예요? 돌탑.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돌을 쌓으면서 기도를 해요. 내 소원을 빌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모자라서 또 어떻게 하느냐? 자, 돌탑 진화 하면 짜잔. 이건 뭘까요? <laughs> 아? 동상. 네, 우리 이거는 돌로 만들었기 때문에 석상이라고 불러요. 석상인데 이거는 어 제가 해태라는 어, 우상을 이제 본따 만든 석상을 그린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은 다양한 우상을 만들어서 이 우상들이 힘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소원을 빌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뭐로부터 나왔어요? 돌. 이 돌은 누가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자연들을 사람들은 우상처럼 신으로 만들어서, 신처럼 이렇게 우상으로 만들어서 섬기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누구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우상들을 만들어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창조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한 가지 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이 자연들을 이렇게 우상으로 만들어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도 주고 나무도 주셨는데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 자, 우리 함께 오늘의 캠핑 활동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캠핑 활동은요. 자, 오늘의 할 일 나와라! 자, 화로 미니어처 만들기. 어, 어떻게 만들지? 자, 제가 새로운 재료를 하나 꺼내줄게요. 자, 어? 아, 여기 있다. 짠, 짜잔. 이게 뭘까요? 슬라임 아니죠. <laughs> 어, 제 것도 좀 굳어가지고 이게 잘 안 돼요. 자, 다 만들었으면, 자, 이제 화로, 화로는 어떤 거예요? 불을 피우는 자리예요. 불을 피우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나무가 필요하죠. 자, 우리 나뭇가지들을 여기 가상에다가 쭉 둘러줄 건데 그냥 둘르면 나뭇가지가 픽 쓰러지니까 우리 찰흙에 팍 꽂아서 고정을 시키면서 원뿔 모양으로 쭉 둘러줄게요. 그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돼요. 자, 다 만들었나요? 네. 자, 우리가 오늘 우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상은 사람들이 자기 손으로 또는 생각으로 만들어낸 신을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이야기하는데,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우리는 이렇게 신으로 섬겨야 될까요? 아니면 다스려야 될까요? 다스려야 해요. 아, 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과 나무를 신처럼 섬기라고 주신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자연을 주셨어요. 캠핑을 갔을 때 여러분, 자, 다 만들었나요? 네. 캠핑을 제가 갔을 때 저녁이 되니까 너무 추운 거예요. 너무 추운데 밖에 있고 싶었어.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될까?
네, 겉옷을 입어도 조금 쌀쌀해서 모닥불을 이렇게 피웠더니 따뜻해지더라고요. 이 불에다가 고기꼬치도 이렇게 구워 먹었더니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우리도 과일꼬치 지난주에 만들었었죠. 네, 마시멜로도 이렇게 모닥불에 구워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자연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자연을 또 다른 것들을 섬기고 신처럼 생각해서 이렇게 받들어 모시는 게 아니라 이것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웰컴 키즈가 되기를 바래요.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박수 한번 칠까요? 하나님께 박수. 우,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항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않는 웰컴 키즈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해 볼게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우리 함께 하늘에 띄어진 기도문을 보면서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우리 기도를 올려드릴게요. 자, 앞에 보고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릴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소중한 헌금을 가지고 왔어요. 이 헌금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사람들이 사람의 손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만든 우상들은 다 누가 만든 거예요? 사람이 만든 거예요. 또 그것들은 어디로부터 왔죠? 나무는 누가 만들었을까요? 하나님. 돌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하나님. 이렇게 우리는 누가 만들었을까요? 하나님. 이렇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스스로 존재하지 못해요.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어떤 분이에요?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는 우리 웰컴 키즈 되기를 바래요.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칠게요.
자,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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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